네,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. 질문을 받은 게 뭐냐면 질문 내용이 법적 절차 비용, 뭐 법적 절차 착수 비용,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, 이게 법비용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, 신용카드 연체가 한 두 달 정도 되니까 이제 문자가 오는데 법적 비용도 부담하셔야 된다. 그러니까는 어, 소송 비용도 이제 더 내라는 얘기거든요. 근데 개인의 그 이 신용카드 같은 경우라든지 은행에서 대출받았을 경우에는 뭐 소송이라고 하면은 뭐, 어, 서로 다툼이 있어가지고 판결을 받는 건데, 사실 신용카드나 신용대출 같은 경우는 다툴 게 없죠. 다툴 게 없으니까 되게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시간도 빠르고, 그다음에 금액적으로도 그렇게 많지 않, 않아요. 그래서 천만 원 정도 하면은 이제 법적 비용이 인지송달료거든요. 인지송달료 해봐 천만 원 한 육만 이천 원 정도 하고, 삼천만 원 정도 했을 때 한 칠만 천육백 원. 그리고 이제 그 한 일억 정도 됐을 경우는 한 십일만 원 정도 돼요. 그런데 어 뭐 이런 것 때문에 법적 절차 비용 때문에 뭐, 뭐 되게 이제 뭐 잘 모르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는데, 예, 뭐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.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소송으로 이제 그 전환이 되면 금액은 조금 많아지죠. 소송으로 되면은 천만 원이면 한 십오만 원 정도, 그 다음에 삼천만 원이면 이십사만 원, 일억이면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는데, 여기서 천만 원, 삼천만 원 이런 건 소송 가액은 뭐냐면 채무자가 신용카드를 쓰신 분이나 그 대출 금액 액수를 얘기하는 거예요. 금액 액수를 얘기하는 거지 따로 정해지는 건 없고, 그 대출 금액이라든 신용카드 금액 자체가 소송 가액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